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예, 오늘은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새로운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slow예요. slow는 형용사로 느린, 늦게란 뜻이죠. 반대말은 fast, F A S T, 빠른이란 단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slowly, ly 붙이니까 부사로 느리게. 그러니까 slow는 원래 자체가 부사로 늦게라는 뜻도 있지만 ly를 붙여서 부사로 느리게라는 단어가 또 따로 있습니다. 자, soft는 부드러운이고요. 그거의 반대말은 딱딱한이죠. A, H A R D, hard라는 단어 있습니다. 앞에서 배우셨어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low, slowly, soft. 자, slow 하면 형용사로 느린, 부사로 늦게. 자, slowly 하면 느리게. 자, soft, 부드러운. 자, 부드러운은 soft, 느리게는 slowly. 형용사로 느린, 부사로 늦게. Slow. 자, slow 형용사로 느린, 부사로 늦게. S L O W. 자, slowly 느리게. S L O W L Y. Soft 부드러운. S O F T. 자, 앞에서 soft가 나왔으니까 ly 붙인 soft, softly. 자, 부드럽게라는 부사죠. 자, 그 다음에 sure 하게 되면 형용사로 확신한, 부사로 그럼요, 그래요. 그래서 보통 sure는 생활용어에서 긍정의 의미로 많이 쓰이죠. 단어 하나만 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surely 하게 되면 부사로 확실하게, ly만 붙여주시면 부사가 되죠. 지금 계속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부사 만드는 거 보고 계십니다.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oftly, sure, surely. 자, softly 하게 되면 부드럽게, sure 하게 되면 형용사로 확신한, 부사로 그럼요, 그래요. Surely 확실하게. 자, 확실하게는 surely. 형용사로 확실한, 부사로 그럼요, 그래요. Sure. 부드럽게 softly. 자, 여러분 softly 부드럽게 어떻게 써요? S O F T L Y. Sure 형용사로 확실한, 부사로 그럼요, 그래요. S U R E. 자, surely 확실하게.
S U R E L Y. 자, 그 다음 wide. 형용사로 넓은, 그럼 반대말은 narrow, 좁은이에요. N A R R O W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widely, 넓게. 그 다음에 angry, 화가 난. 그러니까 wide에다가 ly를 붙였으니까 넓게라는 형, 부사가 됐겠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ide, widely, angry. 자, wide 하면 넓은, widely, 넓게, angry, 화가 난. 화가 나는 angry, 넓게, widely, 넓은, wide. 자, wide 넓은, W I D E, widely, 넓게, W I D E L Y, 자, angry 화가 난, A N G R Y. 자, angry 나왔으니까 거기에다 ly를 붙이는데요. 요거는 조금 달라요. Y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요 y를 떼버리고 I 붙이고 ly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angrily 하게 되면 화가 나게 라는 부사, easy 형용사로 쉬운. 그러면 그 반대말이 있겠죠. 그 반대말은 뭐죠? 그쵸. hard, difficult. 어, 이거 왜 안 들어갔지? 아까 고쳐놨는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이거는 어려운이죠. hard, H A R D, 그 다음에 D I F F I C U L D. Hard가 앞에서도 나왔어요. 그렇죠? 앞에서는 뭘로 나왔죠? 혹시 기억하세요? 그렇죠. 앞에서는 나와서 어, soft, 단단한 뜻으로 hard가 나왔죠. 근데 뒤에는 바로 나왔는데 이거는 어려운이란 뜻으로 쓰였죠. 그 다음에 easily 하게 되면 이거는 부사로 쉽게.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Angrily, easy, easily. 이. 자, 그럼 angrily 하게 되면 화나게, easy, 쉬운, easily, 쉽게. 자, 쉽게는 easily, 쉬운은 easy, 화나게는 angrily. 자, angrily 화나게 어떻게 써요?
A N G R I L Y. 자, easy 쉬운. E A S Y. Easily 쉽게. E A S I L Y. 자, happy예요. Happy는 형용사로 행복한. 그럼 그 반대말이 있겠죠. 슬픈, sad. S A D. 자, 그 다음 happily. ly 붙이는데 얘도 마찬가지야. Y를 없애고 I에다가 ly를 붙여서 행복하게. Love 하면 명사로 사랑, 동사로 사랑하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appy, happily, love. Happy 하면 행복한, happily 행복하게, love 명사로 사랑, 동사로 사랑하다. 자, 그러면 명사로 사랑, 동사로 사랑하다는 love. 행복하게 happily, 행복한 happy. 자, happy 행복한 어떻게 써요? H A P P Y, happily 행복하게. H A P P I L Y, love 명사로 사랑, 동사로 사랑하다. L O V E. 자, 이거 V라고 읽어주셔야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발음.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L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에 L 사운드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인데 앞에는 받침이에요. 자, 그 다음에 O는 무슨 발음? 오 발음. 어머, W 나왔다. W는 뭐라고 하죠? 반모음. 그럼 여기서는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여러분, 자음 모음 제가 어떻게 가른다고 했어요? 자음은 합쳐서 발음 나는 거. 모음은 단독 발음. 여기서 W는 어떻게 돼요? 혼자 발음 나잖아. 단독 발음. 모음 역할이고요. 보통 W는 팔십 퍼센트가 우발음이에요. 그래서 slow. 자, slow에다가 ly 붙인 게 slowly니까 똑같이 발음 나겠죠. 그래도 한번 볼게요. S는 시옷, L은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근데 L의 특징은 뭐다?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앞에는 그래서 받침이에요. 뒤에 O는 오 발음, W는 무슨 발음? 우 발음인데 여기서 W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이죠. 자, L 사운드는 리을이죠. 이 slow는 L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발음이 똑같이 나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앞에 리을은 받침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Y는 오, slowly는, slowly에는 L도 두 개가 들어가지만 반모음도 두 개 들어가 있어요. Y도 반모음이죠. 여기서 Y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그렇죠. 단독 발음이니까 얘도 모음이에요. 그 다음에 Y로 끝나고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slowly, 자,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여기서 O는 장모음의 O 발음이에요. 자, F는 무슨 발음? 피읍 발음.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에 T가 원래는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앞에가 자음이면 받침으로 안 들어가고 음모음 붙여줍니다. 그래서 어, 어, 이거 안 고쳤다. 어, 고쳤는데 왜 그게 다 안 들어갔지? 자, 여기 볼게요. 요거 S로 시작하고 뒤에가 모음이죠. 그러면 제가 어떻게 된댔어요? 영어에는 된 소리가 없지만 이럴 경우에는 된 소리가 된다고 해서 쌍자음. 그래서 soft가 아니라 soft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Slow, slowly, soft. 자, 여러분, 여기는 S로 시작을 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단일 자음인데 왜 두 번째, 어, 세 번째인 soft는 왜 쌍자음이 됐어요? 얘네들은 첫 번째, 두 번째는 S 다음에 자음 나왔잖아요. 자음 나올 경우는 아니고요. S로 시작했는데 뒤에가 모음이 나오면 이럴 때는 S가 쌍자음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볼까요? Soft 나왔으니까 softly 나오겠죠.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O는 무슨 발음? O의 장모음. F는 무슨 발음? 피읍 발음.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자, 그 다음 L 사운드는 리을. 그럼 다시 또 모음과 모음이, 자음과 자음이죠. 그래서 음모음 붙여주시고 L 사운드의 특징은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그래서 앞에 리을은 받침이에요. 자, 그 다음에 Y 나왔네요. Y는 여기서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단독 발음이죠. 그래서 모음. 그 다음에 Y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softly. 이것도 밑으로 내렸는데 똑같네. 자, 그 다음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U는 무슨 발음? 여기서 U 발음. R은 무슨 발음? 여기서 어 발음. R이요. U 다음으로 나오게 되면 모음처럼 발음이 돼서 어 발음이 돼요. 자, 그 다음 E 사운드는? E 사운드는 발음이 안 나요. 왜요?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 sure 이렇게 발음 나죠. Sure에다가 ly 붙이면 되겠네요. 부사. 자, S는 무슨 발음? 시옷 발음. U는 무슨 발음? U 발음. R은 여기서 무슨 발음? 어 발음. E는 발음이 안 나고요. L 사운드는요. 리을인데 L 사운드의 특징이 뭐다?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그래서 앞에는 받침이에요. 자, Y 나왔네요. Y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이 하나라도 모음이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렇죠? Surely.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Softly, sure, surely.
자, 여러분 Y, W 나왔어요. W 무슨 발음? 반모음. 그럼 여기서는 모음일까요? 자음일까요? 여러분, 여기 앞에서도 slow가 나왔는데 slow에도 W 나왔죠. 이거는 단독 발음이기 때문에 모음이지만요. 여기서 wide의 W는요. 뒤에 모음이 나와서 뒤에 모음과 합쳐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음 역할이에요. 그래서 뒤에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I가 여기서 이중 모음이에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 그 앞에 모음은 이중 모음 되죠. 그래서 여기서 I는 이중 모음이고요. 이중 모음은 뭐죠? 하나의 모음에서 두 개의 발음이 난다 해서 이중 모음이고요. 보통 이중 모음은 어떻게 나요? 알파벳 철자 읽는 대로. 그래서 아, 이 이렇게 발음 나죠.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E는 발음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D는 대부분 받침으로 안 넣어요. 그래서 음모음 넣어줍니다. 그래서 wide. Wide에다가 ly를 붙인 거죠. 그럼 발음 똑같이 나겠죠. 그래도 한번 볼게요. W 나왔네요. 그래서 W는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그렇죠. 뒤에 모음과 합쳐질 거니까 자음. 뒤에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여기서 I는 이중 모음이에요. 그럼 알파벳 철자 읽는 그대로죠. 그래서 아, 이. 자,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여기서 E는 발음이 안 나요. 왜냐하면 wide라는 어근에다가 ly를 붙인 거기 때문에 원래 발음이 안 났잖아요. 그러니까 합쳐더라도 자음, 접미사가 붙더라도 E는 발음이 안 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L은 무슨 발음이에요? 리을 발음이죠. 그럼 E가 발음이 안 되니까 자음 자음 충돌이잖아요. 그래서 음모음을 붙여주시고 L 사운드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그래서 앞에는 무슨 발음이에요? 그래서 앞에는 받침으로 들어가는 리을이죠. 자, Y 나왔습니다. 여기서 Y는 자음 모음, 단독 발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모음 역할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왔으니까 Y는 이 발음이죠. 그래서 widely. 자, 여러분 A는 무슨 발음? 밝은 애 발음. 여러분, 이게 밝은 애인 이유가 뭐라고 했죠? 그렇죠, 여러분. 알파벳 H는 뚱뚱해요. 그리고 밝은 애 발음은 날씬해요. 그 다음에 제가 한글 토 달고 있는데 갑자기 H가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이건 밝은 애고요. N 사운드는요. 여기서 이응이에요. 왜요? N 뒤에 C, G, K가 나오게 되면 N은 이응 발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응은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제가 자음을 펐죠? 이응은 자음이에요. 그래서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야 되죠? 왜냐면 뒤에가 자음 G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거 그대로 받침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N은 유성음이기 때문에.
자, G는 무슨 발음? 기역 발음. 자, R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자, Y 또 나왔네요. 자, Y는 여기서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단독 발음 났으니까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angry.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ide, widely, angry. 자, 여러분 R, R 사운드는 입이 동그랗게 모아줘야 돼요. 입이 벌려지면 안 돼요. 그건 L 사운드야. 그래서 angry 이렇게 발음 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angry 나왔으니까 angry, angrily 나오겠죠. 자, N은 무슨 발음? A는 무슨 발음? 밝은 애 발음. N은 무슨 발음? 뒤에 G의 영향을 받아서 얘는 니은이 아니라 이응 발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응은 제가 자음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모음의 받침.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G는 무슨 발음? 기역 발음. 자, 그 다음에 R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I는 여기서 어 발음. L은 무슨 발음? 리을인데 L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앞에 리을은 받침. 자, Y 나왔다. Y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그렇죠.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 그리고 Y로 끝나고 하나라도 모음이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angrily. 자, is는 E도 모음이고 A도 모음이죠. 모음 뒤에 모음이 나오면 모음은 어떻게 된다? 합쳐 발음 난다. 그래서 이에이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이 모음의 장모음이에요. 자, S는 원래는 시옷 발음인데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면 어떻게 된다? 지읒 발음 나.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읒이 난 거예요. 자, Y 나왔다. Y는 여기서 모음이다, 자음이다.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이 발음. 그래서 is. 자, 그 다음 is에다가 엘와이만 더 붙여주시면 되겠죠. I로 바꾸고 Y를. 자, 이에이는 합쳐 발음 나요. 모음 뒤에 모음이니까. 그리고 보통 한 팔십 퍼센트가 이 모음의 장모음. 자, S는 모음과 모음 사이 꼈죠? 그럼 뭐가 된다? 지읒이 된다. 그 다음에 I는 강세 못 받아서 어발음. 자, L 사운드는 리을인데 L 사운드의 특징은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앞에 리을은 받침.
자, Y 나왔다. Y는 여기서 모음 자음, 단독 발음, 모음. Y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easily 이렇게 발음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Angrily, easy, easily. 자, H는 무슨 발음? 히읗 발음. A는 무슨 발음? 밝은 애 발음. P, P. 동일한 자음이 이웃해서 나오면 어떻게 된다? 한 번만. P는 무슨 발음? 피읖 발음. Y 나왔다. 여기서 Y는 모음 자음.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 그 다음에 Y로 끝나고 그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Happy. 자, happy에다가 ly 붙이는데 y만 i로 바뀌면 되겠죠. 그래서 happily 한번 볼게요. 동일하게 발음 나겠죠. H는 히읗, A는 무슨 발음? 밝은 애 발음. P, P. 동일한 자음이 나왔다. 어떻게? 한 번만. 자, P는 피읖이죠. 자, I는 여기서 이 발음. L은 무슨 발음? 리을인데 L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앞에는 받침. Y 나왔다. 여기서 Y는 모음 자음. 단독 발음이니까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나오면 Y는 이 발음. 그래서 happily. 자, 그 다음에 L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O는 여기서 어 발음. B는 무슨 발음? 비읍 발음. 그 다음에 E는 E로 끝나고 자음이기 때문에 발음 안 나죠. 그러면 V 발음으로 끝난 거와 동일하죠. 근데 V 발음은 두 번째 발음인 B 발음과 비슷해서 대부분 받침으로 안 넣어요. 그래서 음모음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love. 자, 바람 빠져야 돼요. B 발음 love. 이렇게 발음 나야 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appy, happily, love. 자, 오늘의 퀴즈. Slow의 뜻과 반대말을 써주세요. 이거 앞에서 배우셨어요? 열심히 수업 들으셨으면 답 써주실 수 있겠죠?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